네, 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우리 애터미 사업을 하다 보면요, 소개 받다가 와! 이 사람, 우리 애터미에서 회장님 뭐라 그러죠? 반팽이 밑에는 반팽이, 반팽이, 반팽이 쭉 내려가다가 온팽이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 온팽이로 인해서 조직이 쫙 커지면서 이 반팽이들이 다 밀려서 이 성공을 한다고 하는데, 우리 이렇게 소개받다 보면 그런 대단하신 분들이 나옵니다. 소개를 받게 되는데 보통은 그런 분들이 어떻게 하죠? 아, 나는 애터미에 관심이 없고요. 저는 안 해요. 아유, 전 됐어요, 됐어요. 막 이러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사람의 이 신뢰, 그리고 이분이 하시는 일, 주변의 인맥, 뭐 이런 걸 보자마자 아, 이분이 정말 애터미를 정말 제대로 하시면 엄청난 조직이 커질 텐데 어떡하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 인맥이 아니라 우리 애터미의 비전은 뭐죠? 내가 인맥이 없어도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무한 단계로 내려가다 보니까 나보다 나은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떤 분이시냐면 30대 때 주식회사만 한 7개 정도 가지고 계셨던 분이고, 그 중국 연태에서 그 본인 건물도 한 몇 채 갖고 계시고, 아무튼 여유 자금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애터미 얘기를 들어도 그냥 시큰둥 시큰둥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그 연태가 애터미 본사와 30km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애터미에 대해서 얘기를 해서 같이 하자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대요. 근데 아, 나는 이 봉사단체 내에 있어서 아예 안 합니다. 그러더니 그분은 안 하시고 거기에 있는 그 회원분들을 애터미 하신 분들이 많은데 정작 이 회장님은 가입도 안 하고 쳐다도 안 보셨던 거예요. 근데 저희랑 어떻게 이 사업까지 이렇게 딱 하게 됐냐면, 가입까지 어떻게 됐냐면, 우리가 이래야 돼요. 우리 얘기만 계속 하다 보면요, 그 사람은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일단은 만남을 가졌잖아요. 그러면 우리 얘기보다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 관심사라 그러죠. 그리고 그 사람이 걱정하는 게 뭔지를 일단 자꾸 들어보셔야 돼요. 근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제 꾸준히 우리 팀장님이 계속 후속 관리는 했어요. 근데 뭐에 딱 있었냐면 아들을 시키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대요. 본인은 안 하지만 우리 아들은 그러면 내가 소개를 시켜줄 테니까 우리 아들을 시키면 우리 아들이 잘할 거예요. 사천성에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회장님을 이제 만나러 갔어요. 이제 우리 팀장 이모가 저한테 같이 가자 이렇게 얘기해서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갔죠. 근데 그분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아드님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아들, 나는 관심이 없고 계속 그랬어요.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일단은 아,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아드님이랑 소통을 해서 중국에 있으니까 아드님이랑 소통을 해서 아드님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연결을 시켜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번호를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해서 아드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이 회장님이 아드님한테 전화 통화로 애터미 좀 알아봐라 했더니 그 아드님이 다 알아봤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고 저랑 이제 소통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애터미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근데 등록을 시키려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본인이 중국에 너무 오래 있어서 그리고 와이프가 한족분이다 보니까 이제 그 본인 한국 국적으로 저희는 가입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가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아, 그래도 한국 국적으로 가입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아, 그러면 그 본인 거 이제 계속 없냐고 얘기를 했더니 본인은 그 주민등록증을 잃어버려서 방법이 지금 없는데 여권으로 안 되나요? 이랬는데 우리가 여권으로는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랬는데 그 아드님이 뭐라 그랬냐면 제가요 아빠 걸로 그냥 제가 하면 안 돼요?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근데 제가 갑자기 그때 딱 무슨 아이디어가 떠올랐냐면 그래, 아빠 거를 <laughs> 일단 등록을 시키고 아빠 제가 봤을 때는 이 아드님은 아빠가 시켜야지 이 아들이 하지, 제가 계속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아들은 별로 관심이 없는데 그냥 아빠가 하라니까 그냥 알아보는 정도지 나 이거 할 거예요 이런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회장님은 주변에서 애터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너무 그 중국에서 그 공장 애터미가 공장 지을 때부터 그 상황을 너무 잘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애터미 인식이 좋았던 거는 장영실상 받은 거 참 대단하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 회장님을 어떻게든 그러면 아들을 핑계 삼아서 이 회장님을 가입 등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와이프를 이제 한쪽 부부는 한 코드잖아요. 그래서 아, 와이프분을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딱 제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또 만나서 회장님, 아드님이요 회장님 걸로 하고 싶대요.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더니 아, 처음엔 안 해요? 막 이래요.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같이 가니까 분위기가 이제 그래도 이 아드님이 하고 싶어 하는데 적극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데 회장님이 그래도 좀 도와주시면 그 지금 주민등록증이 없어서 가입을 하고 싶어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없는데 아, 회장님이 좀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막 이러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더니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 회장님도 아들이 잘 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회장님은 안 해도 되니까 아들을 위해서 미리 상속해준다 그러고 그 아드님을 하라고 하면 되잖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알겠어요 하고 가입을 시켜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또 아드님한테 회장님이 가입이 됐고 그 와이프분을 그 가입할 수 있게 정보를 좀 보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아드님이 너무 이제 바쁘기 때문에 저랑 이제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외신으로. 그래서 저희의 머리의 작업은 회장님이 조직을 계속 소개해서 조직을 키울 그림을 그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첫 단추는 성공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또 만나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했죠. 아, 나로 인해서는, 우리 가족으로 인해서는 조금 한계가 더 있으니까 더 위에 upline 스폰서님을 붙여줘야겠다. 근데 여러분, 좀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정말 큰 스폰서님, 이제, 아니, 큰 스폰서입니다. 큰 파트너, 아, 내가 감당 못하는데 이 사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조직을 크게 키우실 분이다 할 때는요, 스폰서님이랑 붙여야 되는데 스폰서님들도 되게 바쁘실 거 아니에요. 급한 일과 또 중요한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약간 선의의 거짓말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중국에 있는 데는 어차피 우리가 중국 시장을 계속 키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랬죠. 그 중국분, 지금 한국분인데 중국에서 사업을 26년 했는데 내일 모레 중국 들어간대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니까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 그랬더니 그래서 급하게 이제 약속이 딱 잡았는데 확실히 나보다 더 큰 스폰서님을 붙여주면 일이 더 많은 비전, 성공자다 보니까 얘기가 더 소통이 잘 되겠죠. 그래서 또 통한 거예요. 제가 얘기했었던 거랑 부모님이 또 얘기했었던 거랑 팀장님이 얘기했을 때랑 또 판매사분이 얘기했을 때랑 그리고 또 성공자가 또 로얄 이상 되신 분들이 또 얘기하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확신을 갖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제 뭐 이렇게 되면서 이분이 처음에는 안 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는 아, 제가 또 이분이 또 모셨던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가입이 안 됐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가입을 할 때는 제가 가입을 해드리고 회장님, 회장님 밑에다 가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시면서 아, 회사 소개는 어디서 봐야 되죠? 그리고 이거 어플 로그인 어떻게 해야 되죠? 그때부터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다음날 꿈을 꿨대요. 세 사람을 <laughs> 가입을 시키는 꿈을 꿨는데 그러면서 저희 팀장님한테 막 연락을 했나 봐요. 그래서 계속 우리가 성공의 8단계 순서대로 보면 후속 관리 중요하잖아요. 48시간 후속. 밀착형으로. 근데 이분이 처음에는 안 하겠다고 하신 분이었는데 나중에 뭐라고 했냐면 내가 건물이 있는데 센터를 차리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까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원하는 거, 저는 센터가 있어야지 이렇게 계속 사람들을 할 수 있고 중국의 센터 연태 건물이 2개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가 되니까 저희는 또 거기에 맞게 주문을 이렇게 그 주문이란다. 그 맞게 이렇게 준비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예단하시면 안 돼요. 이 사람은 안 할 거다, 안 한다고 해서 그냥 딱 배척한 게 아니라 안 해도 이 사람이 하게끔 분위기를 조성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저희는 처음부터 그림을 본인은 안 하신다고 했지만 아들을 시키라고 해서 또 아들이 아빠 걸로 하면 안 되냐. 근데 저희는 아빠가 달려있으면 나중이라도 그 아들을 달아놓고 나중이라도 아빠가 나올 거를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게 딱 그 타이밍이 맞았던 거죠. 자기 주민등록증이 없는데 아빠 걸로 하면 안 되냐 해서 거기에 맞게끔 핑계거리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회장님이 이렇게 가입을 해주시면 안 되냐. 아, 내가 그 전에 찾아왔던 사람도 내가 이렇게 안 해줬는데, 그랬더니 아들을 위해서요. <laughs> 이렇게 됐더니 그게 인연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마시고요. 긍정적으로 된다 된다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반드시 성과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참고 기다리잖아요. 그럼 나보다 능력 있는 사람, 나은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업의 사자 몰라도 사업만 하신 분, 그분은 30대 때 주식회사만 6, 7개고 지금도 충분히 여유가 있으시고, 근데 이분이 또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아, 나는 지금 너무 심심하다고, 할 게 없어서 심심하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뭐라 그랬냐면, 회장님, 심심하니까 얼마나 좋냐. 우리 애터미는요, 20대부터 남녀노소 다 골고루 있기 때문에요, 심심할 일이 없다. 너무 즐거우니까 회장님 취미로 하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한테 그분이 원하는 게 뭔지, 이분은 심심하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이제 친해지니까 이제 골프를 좋아하시는데, 뭐 연태에서도 이제 골프를 많이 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카드, VIP 카드인지 뭔지 이렇게 막 저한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골프를 못 치다 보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회장님 대단하시네요. 거기 캐디 분들도 이제 선크림 되게 좋아한다. 그러니까 후속 관리할 때 그 사람이 탁 알아듣게끔도 또 좀 전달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애터미 산하에서는요, 애터미에서는 그 본부장인데도 캐디 출신들도 많다 이제 얘기를 하니까 선크림 때문에 반해가지고 그렇다. 그러니까 이분이 아, 그러면 진아 씨가 내가 거기 이제 캐디 이렇게 모아놓으면 좀 이렇게 같이 짜짜짜 얘기해주면서 그래서 다 가입시켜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툭 회장님도 얘기를 던지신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그러면 제가 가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게 뭔가 손뼉이 탁탁탁 맞으니까 이게 그림이 그려지니까 이제 회장님도 조금씩 움직이면서 센터 이야기까지 나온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 파트너 이모의 좌우에 이제 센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통은 소실적, 대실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 회장님 뭐라 그랬죠? 로열이 안 나올 때는 소실적, 더 작은 소실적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 파트너가 나왔을 때 그 파트너, 나와 상관없이 내 파트너의 좌우를 진짜 성공시키겠다는 마음을 해서 진짜 조건부가 아니라 그냥 희생정신으로 베풀잖아요. 그러면 이분도, 우리 팀장 이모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외국 같은 경우는 제가 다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이모는 정말 가족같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구사항도 없고 그냥 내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필리핀 있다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그냥 들어갔거든요. 그랬더니 그 이모도 고마우니까 비행기 표를 저한테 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서로 나 이렇게 할 테니까 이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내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뛰니까 이모도 아 나는 그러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지? 이렇게 고생을 하고 근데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의리도 생기고 끈끈해지면서 신뢰가 쌓이면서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모도 확신과 그리고 이제 애터미로 성공해갔다는 그 간절함이 있으니까 이 회장님이 이 팀장님한테도 이 신뢰가 쌓였던 거예요. 그리고 어떤 거에 마음에 들었냐? 사업하셨던 분들은요, 설렁설렁한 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 이모가 되게 열정적이고 간절하고 그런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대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아, 우리 팀장이 이모는 역시 마음이 항상 착해서 이모는 양쪽에 센터 나오고 그 고수 애터미 1%들만 나오시네요. 대단하세요. 그랬더니 아하하 이제 너무 이제 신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애터미는요, 즐겁게 사업을 해야지 뭔가 조건부식으로 내가 이렇게 100만 할 테니까 당신이 200만 해라 이래버리면요 벌써 그때부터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알아서 도와주면 그 사람도 고마운 마음에 더 잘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항상 갈등, 회사는 좋은데 갈등 때문에 이 조직이 안 커지면 안 되잖아요. 우리 회장님도 꼴값이 수당이라 그러죠. 이 꼴 저 꼴 별꼴을 봐야 이 꼴값 수당을 받는다고 하는데 여러분 근데 그 꼴값도 그냥 기분 좋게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내 산하, 내 조직에서 열심히 일을 해주시는 분들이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그 짜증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 미안하다, 제가 더 못 도와드려서 더 미안하다라는 마음이 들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여러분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